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조수입니다. 이번 주 우선은요, 엔비디아 실적이 굉장히 중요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마 실적에 대해서 시장은요, 긍정적으로 좀 예상하고 있긴 하는데 아마 국내 증시에서도 영향을 좀 받을 테죠. 특히 이번 주에는요, 이 이벤트에 좀 따라서 이 증시의 변동성도 아마 확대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 그런 한 주인데요. 최근에 또 한 달 동안 이 가파르게 상승하기도 했으니까 다만 또 시장의 유동성만큼은 좀 풍부하고 또 실적도 양호한 것은 사실입니다. 이번 주도 여러분 화이팅이고요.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이구산업 종목이에요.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들고 있어 하시는 분들, 또 신규로 들어오시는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들. 끝까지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도 한번 세워보시고 이 5월 마무리하기 전에 또 특별한 선물과 함께 이벤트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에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구산업 주가의 흐름은요, 최근에 또 급등하는 패턴들이 있죠. 바닥을 다지고 나서부터 오름세를 보였다가 이렇게 등락을 좀 반복하는가 싶더니 바로 또 이렇게 크게 치고 올라가는 패턴. 바로 또 오늘 고점을 찍었습니다. 전일 대비 무려 15.54%나 크게 상승하면서 거래량 실린 장대 양봉으로 이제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죠. 그러면서 오늘 이렇게 장 마감 일단 했습니다. 자, 7,880원으로요. 많은 분들이 이구산업 주가의 흐름이 요즘에 심상치 않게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또 질문들 주셔서 영상 준비를 했는데요. 사실 무엇보다 지난주도 그렇지만 최근에 이 구리 가격에 따른 이 롤러코스터를 타고 있습니다. 구리 가격이 올라갈 때마다 그대로 주가에 반영되면서 관련주들이 일제히 상한가 내지는 다 급등 추세를 지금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또 바로 이구산업. 오늘 이렇게 고점을 찍었습니다. 사실상 뭐 앞서서 지난 10일부터 16일까지는요, 4거래 연속적으로 상승 후에 17일 날 9.67% 정도 하락한 바가 있지만, 그러고 나서 주말 보내고 바로 또 월요일 날 장 시작하자마자 또다시 15% 이상이나 상승하고 있는 흐름으로 이제 곧 내일이면 다시 한번 8,000원대를 뚫어낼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 최근에 구리 가격 이 상승세가 좀 지속이 되면서 구리 관련 기업들의 실적 또한 지금 개선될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주가에 계속 반영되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그동안 3에서 4달러대에 머물렀던 구리 가격 자체가 정말 올해 들어서 나서부터는 상승세가 좀 가팔라지더니 드디어 5달러대까지도 돌파를 했습니다. 사실 올해 들어서만 벌써 28.83%나 크게 올랐다는 거죠. 장기적으로 보더라도 충분히 여러분 구리 가격 상승세가 아마 지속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가는 바닥권에서부터 이미 물량 소화 이후에 가파르게 오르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그동안 정말 기관들도 꾸준하게 대량 매수를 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여러분 보시는 거 아시겠지만 4월달과 5월달에 거래량 급증 흐름으로 이렇게 가고 있었단 말이죠. 최소 앞으로 2에서 3년간 언제든지 또 강력한 경기 순환 회복이 발생하게 되면 폭발적인 가격 상승 가능합니다. 특히 구리는 여러분 에너지 전환의 진원지에 있고 특히 광물 공급 증가의 부족을 심각하게 느끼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는데, 이렇게 구리 선물 가격 최고가 진입 후에 계속적인 주가는 이를 반영하고 있다는 거죠. 급반등하면서 계속적으로 상승 전환을 하고 있다는 점. 이런 배경 속에서 이구산업의 주가 상승은 바로 구리 가격 상승의 수혜 종목으로 지금 거듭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도 구리 가격 상승도 압박되고 있고 글로벌 에너지 전환이 좀 가속화되면서 더욱더 수요가 나날이 급증하고 있다는 점. 여기도 세계 최대의 구리 생산국인 칠레 또한 이상 기후로 인해서 생산량이 무려 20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단 말이죠. 이제 또 여러분 금리 인하로 인한 구리 가격이 더 크게 상승할 것이라는 전망 속에서 앞으로 금리를 더 인하하게 되면요, 원자재 가운데 구리와 금이 즉각적으로 반응할 수밖에 없어요. 가장 큰 가격으로 상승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나 저는 이구산업은요, 이 기술 자체가 이미 가공비만으로도 초대박 이익을 기대할 수 있거든요. 더구나 지금 휴대폰이라든지 여러 전자기판에 들어가는 비효율 기판들은 다 신소재로 대체가 될 겁니다. 특히 박판, 이 구리판 아주 마진율이 높아요. 특히 환봉을 만든 회사보다 이 동판을 만든 회사가 최대 수혜주가 될 건데, 이미 이제 여러분 지금 뭐 탈탄소다, 뭐 지금 탄소 중립이다 뭐다 지금 굉장히 많이 이슈가 되고 있잖아요, 최근에요. 특히 뭐 전기차는 말할 것도 없고 장기화되고 있는 러우 전쟁, 꾸준히 구리 수요는 증가하고 있습니다. 여기 또 중국과 인도가 또 가세를 하면서 큰 폭으로 증가하고 있고요. 여기에 또 여러분 무역적인 분쟁 갈등도 있어요. 왜냐, 미국과 영국이 이 러시아산 구리나 니켈, 알루미늄 전면 수입 금지도 하고, 이런 흐름 속에서 이제 그 중심에 있는 게 바로 누구다? 이구산업인데 이제 시총도 아직 2100억대에 머물고 있습니다. 아직도 한참 저평가 있죠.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 이렇게 7자로 마무리가 됐지만 당연히 내일은 팔자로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뭐 올라가고 내려가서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결국 추세를 잡고 훨씬 더 크게 갈 거니까요. 과연 그렇다면 내가 여기서 매도하는 게 맞는 것인지 이대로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고민되실 텐데요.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다시 한번 고점 찍은 자리로부터 앞으로 이구산업이 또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모멘텀이나 또 상승 재료들이 터져준다는 거죠. 난 사실 이런 게 없다 보니까 혼자서 그냥 물려 있어 하시는 분들이나 물타기 하셨던 분들, 지금 평단가가 얼마인데 어떻게 매수하면 좋을지 고민되시는 분들 괜찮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좀 빠르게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대응만 잘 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아시겠죠? 자, 이구산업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010-4984-1710. 자, 이 번호로 이구산업에 이구라고 남기시게 되면 여러분 더 이상 흔들리지 않도록 확실하게 제 대응 방법, 또 추가적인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이제부터 정말 선택과 집중이거든요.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이렇게 매매를 할지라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르느냐? 내가 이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 이 타이밍 싸움 때문에 그런 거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자, 확실하게 기회를 좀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구산업 정보는 어차피 무료 010-4984-1710으로, 자, 이구산업에 이구라고 남기신 순간 정보는 바로 갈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구산업이 지금 심상치가 않아요. 이게 한 번으로 끝난 급등이 아니라 확실히 추세를 잡고 가는 이상 더 크게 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 최근에 이 남미 이상 기후로 인해서 지금 특히나 이 칠레 주요 생산국인데 구리 공급이 굉장히 불안해졌습니다. 여기에 이구산업이 반사 이 효과로 이 비철 금속 전문 업체로서 연간 6만 톤 정도의 생산 능력을 갖추고 있죠. 그러니까 국내 수요의 한 20% 이상 공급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시점에서 지금 특히 이구산업 구리 가격 역대 최고치 기록에 다시 한번 강세를 보이고 있다는 거죠. 이런 구리는요, 당연히 사용 용도가 굉장히 많아요. 전기차는 기본이고, 여기 또 인프라든지 또 산업용 전선, 또 풍력 발전기, 또 태양광 패널, 정말 폭넓게 쓰입니다. 더군다나 또 구리가 없는 탈탄소는요, 없다는 점이죠. 한마디로 구리는 바로 새로운 뭐다? 석유다. 아니, 지금 말이 나올 정도예요. 이제 앞으로 정말 타이트한 여러분 이 흐름 속에서 앞으로 이 AI 열풍이 또 편승하고 데이터 센터라든지 또 전력 인프라 투자 기대 등으로 아마 구리 가격은 정말 사상 최고치를 계속적으로 경신할 것으로 보여진단 말이죠.
더구나 지금 앞으로 탈탄소 정책이라든지 또 중국의 지속적인 수요, 우크라이나 전쟁 등등 여러 가지 이슈가 될 만한 굉장히, 굉장히 많이 지금 산적해 있단 말이죠. 저는 앞으로 이 정도 흐름이라고 한다면 구리 가격이 최소 10배 이상도 뛸 수 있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럼 앞으로 어떻게 돼요? 2030년도까지는 구리 공급이 오히려 수요보다도 한 600만 톤 정도 부족할 것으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정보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하다? 핵심 정보가 필요하겠죠. 자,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나와줄 것인지 다 반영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실 거 아니에요. 더구나 지금 여러분 시장 자체가 워낙 변동성이 심한 장이다 보니까 지금처럼 주가가 오르더라도 한편으로는 불안하기도 한편으로도 마음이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더군다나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악재 나올지 모르니까 판단이 좀 힘드실 텐데요. 그래서 미리 좀 여러분 대응이 좀 필요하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이렇게 주가는 여러분 등락을 반복하는 패턴으로 가다가 특히 5월 들어오고 나서도 본격적으로 좀 더 빨간불이 켜졌죠. 하루 만에 바로 또 올렸단 말이죠. 급락 하루 만에 고점 찍었습니다. 지금 주포 세력들이 굉장히 지금 핸들링을 잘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다시 한번 주가는 또 상승 흐름으로 올라갈 거니까요. 거래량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내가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그 대응 방법, 또 이게 세력들의 움직임 더 많이 흔들 거기 때문에 여기서 물량 뺏기거나 털리는 일이 없도록 도와드릴 거고요. 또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반대로 악재 동시에 또 공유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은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린 정보 좀 빠르게 좀 받아보셔서 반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구산업 정보는 어차피 무료 010-4984-1710으로요. 자, 이구산업에 이구라고 남기시게 되면 자, 빠르게 여러분 대응할 수 있는 대응 방법 뿐만 아니라 이제 본격적으로 주가가 이렇게 여러분 구간 구간에서 반드시 뭐가 필요할까요? 그렇죠. 소통이 필요합니다. 이 소통에 따른 추가적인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구산업 정보는 어차피 무료 010-4984-1710으로 이구산업에 이구라 남기시면 되는 거고, 혹시 여러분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잖아요? 망설이지 마시고 하나부터 열까지 따로 또 문자 남겨놓으세요. 그럼 제가 그 내용 확인한 대로 또 자세히 여러분과 소통하는 가운데 또 답변도 드리고 도와드리면 되는 거니까요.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한 주를 시작하는 첫날인데요. 정말 기분 좋게 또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올 한 해 대박 나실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또 5월달 가정의 달 특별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받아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바로 돈이 되는 뉴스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6월은 또 가정의 달이잖아요. 또 특별한 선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딱 급등주입니다. 딱 한 종목 더도 말고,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정말 손절 없이도 도움될 수 있는 그런 정보거든요.
특히나 지금 내가 현재 마이너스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 계시죠. 그런 분들 내지는 내가 꼭 어떤 종목이든 간에 꽂혀서 사면 내려가고 팔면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또 더 이상의 당장의 뭐 일확천금보다는 특별한 리스크 없이 이 손절 없이도 차곡차곡 이 수익을 좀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최소 내가 잃어버린 원금 확보 그리고 계좌 회복에 도움 좀 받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요. 특히 여러분 이 종목은요, 여러 가지 이슈를 안고 있는데 특히 저점 공략주입니다. 그러니까 이 바닥이라는 거죠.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는 다시 한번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상승 재료, 즉 모멘텀을 가지고 있고요. 대형 호재가, 그러니까 이슈가 될 만한 것들이 무려 몇 개요? 3개입니다. 여기에 여러 관련주로 묶여 있거든요. AI라든지 또 가장 핫한 신재생 에너지, 또 전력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5월 들어오고 나서부터 정말 바닥권 급등 시그널 포착이 됐고 대시세 분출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 심상치가 않은 거죠. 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종목은요, AI라든지 또 신재생 에너지, 뭐 풍력이라든지 다 해당되겠죠. 또 전력 반도체 최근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중국 자본까지는 거대한 게 좀 들어와 있어요. 5월 지금 주도할 수 있는 테마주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특히 최근에 여러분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들의 패턴들을 보시게 되면 보통 저점에서 이렇게 매수를 한단 말이죠. 그러고 나서 바닥을 다진 이후부터는 꾸준하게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패턴이 굉장히 많아요. 한마디로 상승 랠리를 이어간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최저점에서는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어떻게 된다? 그 이후에는 더 큰 수익이 나온다라는 거. 그래서 이미 시노펙스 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은 정말 크게 고점까지 올라갔을 때 정말 많은 수익을 얻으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시노펙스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다? 여러분들 좀 미리 좀 기회를 좀 가져가시라고 좀 빠르게 좀 가져온 겁니다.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요. 특히 여러분 이 종목은요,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5000%입니다. 사실 1000%만 돼도 한 기업에서 무상증자 한번 하게 되면 정말 큰 슈팅 나오잖아요. 그러다 보니 정말 이 세력들 가만 안 있습니다. 이미 세력들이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를 했고 더구나 더 품절주입니다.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더구나 지금 저가 매력이면서 핵심주라는 거죠. 지금 물량이 거의 없습니다, 여러분. 특히 나중에 기사 떠서 뭐 무증한다고 또 인수합병한다고 그때 가서 들어가면 이미 늦는다는 거 미리미리 준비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여전히 지금 현재도 우상향 진행 중에 있고요. 이제 무상증자 골신 공시 발표도 임박했습니다. 더구나 지금 안정적으로 재무구조도 자본금이나 자본총계도 안정적으로 가고 있다는 거. 자, 이런 이슈를 안고 매매하셨던 분들은 정말 좋은 기회를 가지고 좋은 결과를 가져가고 계시거든요. 자, 이를 반증하듯이 자, 이렇게 많은 분들 저한테 또 꾸준하게 수익 인증샷을 보내주고 계십니다. 많은 경우에 있어서도 그렇고요. 저는 일단 소통하면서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재미있게 주식 공부도 하고 또 상담도 하면서 좋은 결과, 그러니까 상부상조하면서 서로 윈윈 하는 게 정말 중요하잖아요. 여러분들은 특히 이번 5월 가정의 달에 내 당장 어떻게 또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 여러분들 주주 카톡방과 더불어 텔레그램방도 지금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거든요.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받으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보신 것처럼 이렇게요. 자, 쭝교수와 함께하는 바로 카톡방 실시간 운영 중에 있는데, 자, 여러 가지 내용들을 가지고요. 자료와 함께 또 상담할 수 있는 내용들, 또 자료 다 보내드리고 있고요. 무엇보다 지금 주식 공부 좀 제대로 하고 싶다, 내지는 좀 차트도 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요. 빠르게 좀 반응하셔서 좋은 결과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화면에 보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요. 010-4984-1710으로 저랑 함께 주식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급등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급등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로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히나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게 또 뭐예요? 텔레그램 방이잖아요. 바로 쭝교수와 함께하는 텔레그램 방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 그냥 텔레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010-4984-1710으로 텔레라고요. 그럼 제가 여러분들 빠르게 텔레그램 방 초대할 겁니다. 그래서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방이 바로 구독자 전용 방이고요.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방이 누구다? 전체 공개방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이 시간 이후로 정말 좋은 정보와 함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확실히 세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요. 010-4984-1710으로 급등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럼 여러분 앞으로 꾸준하게 또 성투 이어가시길 바라면서요. 오늘 하루도 대박나세요.